내가 차트상 눌림목이라고 했지. 근데 이거 제발 팔려고 한 사람 빨리 나와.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빨리 나와봐 지금. <laughs> 나랑 싸우자. 이거 보세요 지금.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약, 삼성제약 둘 다 수익 매도하고 셀트리온과 현대차를 담았습니다. 역시 여러분 대형주들은 떡락할 때 담아야 되는 건가 봐요. 현대차 또 먹는 건가요? 저번 주 금요일에도 먹었었는데. 그쵸? TS 200만원 추매. 와, TSI, 와, 씨, 이런 팔아야지. 팔고 밑으로 내리면 다시 사야지. 18,000원에 일단 팔고 내릴 때 또다시 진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쵸? 우와, 뚫었다, 뚫었다. 오늘 이거 1,000만원 박았으면 얼마 번 걸까? 1,000만원 태웠어야지. 조심스러웠던 나를 후회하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가야 돼. 도박쟁이처럼. 내일은 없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1주만 사보자. 실현소득 26만 3,842원입니다. TSI 뭐야? 개 폭발했습니다.
TSI 10% 감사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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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생이 스테코 10% 먹었어! 와, 대박이다! 대박이네요! 와, TSI 지금 16 개 터졌다. TSI 지금 23.86% 미쳤다! 와, 이거 그냥 오늘 1억 박았어야 돼! 와, 이거 그냥 1,000만원 태웠어야지! 오늘 또 게임조아님이 또 한 건 했습니다. 그 동방에 이어가지고. 야.
혼자 하면 재미없는데 병아리님이랑 같이 하니까 재밌네요.
<laughs> 아, 그래요? 시끄럽지 않으세요? 2차 부여요! 여러분, 셀트리온 1,000만원치 남았습니다. <laughs> 1대1 무상증자면은 카페24랑 비슷한 거네요. 셀리버리 무상증자 하는 거면은 카페24하고 비슷한 거야. 그지? 한번 구경 가볼까요? 그러면은 또? 이번에는 매수를 해야 하는 것인가? 매수세 엄청나? 어디다? 시장가에다 매수하기 해야 돼. 그러면 시장가에다가? 셀리버리 3주 주문했습니다. 어? 나 안 사줬어? 셀리버리 사줬어. 셀리버리 2.66% 수익 중. 와, 씨, 더 살걸. 지금 더 사? 와, 셀리버리 3주 샀는데 벌써 수익률 대박이다, 이거. 아, 1,000만원치 살걸. 뭐 그냥 시장가로 던져야 되겠네. 컴퓨터가 멈췄다고요.
No! God, please, no!
<laughs> 야!
No!
시장가로 던졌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몇만 원 먹었어. 여러분, 시장가로 던졌어요. <laughs> 1대1 나오면은 그냥 무조건 들어가는 거야. 이거 한 번 더 탈까? 안 되겠다. 이거 한 번 더 타봐? 지금 사야 되나? 다 같이 돈 버는 방송. 뭐야 이거? 이거는 카페24처럼 상한가 못 가려고 그러나? 21만 3,700원에 걸어뒀는데 그렇지, 사줬다.
내리네. 종목은 셀리버리. <laughs> 머리머리. 0.21% 내리고 있는데 요 정도 괜찮아. 지금 50만원 더 탔어요 지금. 총이 무거워가지고. 마지막, 그렇지, 수익 중이야. 지금 수익 중이야. 마지막이야. 딱 20% 넘기면 팔자. 아니 22,900원에 팔자. 21만 9,000원에 팔자. 와. 또 멈췄어. 매도해야 되는데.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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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가나. 황금 매도. 우와! <laughs> 2연타 성공! 아니 이거를 그니까 1,000만원씩 두 번 들어갔었어야지. 이거 약간 데자뷰 같아. 카페24의 데자뷰. 더 들어갈까? 한 번 더 타볼까? 차트 따위 볼 필요 없어. 한 번 더 들어가자. 언니 이제 그만. <laughs> 오늘 실현손익 28만원. 아, 나 이거 제로 해야 되는 거. 나 이거 1,000만원 그냥 들어. 여러분 허리로 셀리버리 3.12% 먹어서 32,000원 벌었네. 안 떨어지고 있어요. 셀트리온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용느가 셀트리온 샀다고요? 아, 진짜 그러니까 내리잖아. 마이너스 1%로. 오! 아! 오! 어떻게 셀트리온 마이너스 5% 어떻게 이거 손절? 어떡해? 이치 잠깐에 별 효과가 없다고? 그럼 지금 싹 쳐야 되나? 일단 지금 조금 치자. 지금 오르면 팔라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지금 던져야 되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 아, 나한테 어떻게 이게 실험에 빠지게 하지 마. 지금 시작가로 던져버려. <laughs> 시작가로 던져가지고 마이너스, 아니 마지막에 이럴 수 있어 어떡해. <laughs> 저 지금 아까까지 좋았는데 지금 실현손익 마이너스 19만원 났어. 나 진짜 나 오늘 곱창 먹고 싶었는데 나 오늘 굶어야겠네. 아씨, 뭐 들어가지 아침에? 동신건설 일단 관심. 아, 유한양행 올라타야 돼 지금. 잠깐만. 잠깐만, 현대차 2% 수익 중 현대차 던져야 돼. 현대차. 근데 현대차가 그렇게 급등할 리가 없잖아요. 지금 벌써 2.49%가 올랐는데 장 초반에만 이렇게 반짝하다가 말 수 있기 때문에 줄 때 먹어야 된다고. 대형주는 줄 때 먹어버려야 돼요. 동신건설 4.5%로. 현대차는 다 팔렸어요, 여러분. 14만 8,008 얼마 벌었어 지금 아침부터. <laughs> 현대차 다 팔렸어, 현대차. 그렇지, 동신건설 찾았다. 동신건설. 내려갈 때마다 이제 50만원씩 추가. 유한양행 올라온다. 동신건설도 올라온다. 아까 그럼 추매를 했었어야 되나? 오성첨단 소재 100만원치밖에 안 샀는데 지금 벌써 수익권 되려고 그러네. 마이너스 0.06%. 아이드 그거 하면은 뭐 그 마리화나주가 뜬대요. 그래가지고 들어가 봤는데 던지자. 동신건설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아침엔 한 가지로만 깝칠게요.
<laughs> 아, 동신건설 매수했다고요? 지금요, 동학개인님? <laughs> 내가 팔아가지고? 아, 3기 봐봐. 아, 3기 들어갈까? 동신건설 갈까? 나 3기 버리고 동신 간다 했잖아. 3기 봐봐. 와, 3기잖아. 아, 3기 상상 매수 맞아. 상상 매수. 5,570원에 샀다. 3기 5,570원에 샀습니다. 아, 3기 아까 샀으면 내 벌써 나 지금 5% 수익 중일 거 아니야. 오늘 마이너스 2만원이에요. 현대차로 먹은 거 다 까졌어요. 어? 어떻게 3기 왜 140, 150만원치 샀지? 아, 오성 첨단 소재! 오성 첨단 소재 빨간불 됐어요, 여러분. 지금 100만원치 산대. 오성 첨단 소재 내리면 더 살라고 했는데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오성 첨단 소재 마리화나주. 오성 첨단 소재랑 3기랑 지금 빨간불. 3기를 내가 아침에 300만원을 담았었어야 돼, 이걸로. 이거 보세요, 지금. <laughs> 어떡해, 나 지금 혈압이. 여러분, 이거 봐봐. 지금 이렇게 내렸잖아요. 나락 갈 때 내가 여기서 팔았단 말이야. 근데 내가 여기서 이제 눌림목인 것 같다. 수급이 이빨 들어가지고 눌리는 건데? 아, 오히려 추가 매수를 했었어야 돼. 근데 여기서 반등이 나와버리네. 21선 탔잖아. 와, 47,000원이야 지금. 아, 3기 또, 아. <laughs> 3기 또 내려갑니다, 여러분. 근데 내가 오늘 안 들어간 종목만 다 잘 갔어. 보세요. 자, 유한양행. 요거 오스코텍 내가 들어간 거 유한양행 안 갔죠? 내가 사가지고. 근데 나인테크 날라갔지? 이화공영 날라갔지? 골드퍼시픽 날라갔지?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유한양행 오늘 들어간 것만 유한양행만 빼고 나인테크, 이화공영, 골드퍼시픽, 석경AT, 삼본전자가 다 10% 넘게 급등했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안 산 것만 이렇게 됐다고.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입니까? 아무리 아무리 똥손이지만 이거 나 진짜 똥손이네? 여러분, 저 오늘 오성 첨단 소재 3기는 모르겠어. 안 되면 까는 거고 오성 첨단 소재로 꼭 먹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떨주 한번 갑시다. <laughs> 현대바이오요? 좋아 보인다고요? 지금 사요? 지금? 차트 공부요? 사줬다. 100만원치만 샀어요. 어? 현대바이오 뭐야, 벌써 수익 중이잖아. 현대바이오 벌써 <laughs> 수익 중이야. 진짜 합법적인 지금 도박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오성첨단소재 1%! 오성첨단소재 1% 수익 중이야! 오성첨단소재 1% 수익 중 팔아야 돼! 팔아야 돼! 팔아야 돼!
오성 첨단소재 그렇지. 한 호가만 더 가면 지금 5290에 걸어둔 거 걸린다. 나머지 50만원으로 조금 더 보는 거지. 제발. 아씨, 그걸 못 가냐. 아씨. 5290까진 가야지. 이렇게 힘이 없어, 조루야. 아, 나 제일 싫어 진짜 이렇게 힘없는 거. 깔짝깔짝거리는 거 진짜. 내가 팔면은, 이래서 내가 팔면은 쫙 간다고 보실래요? 여러분 그냥 어차피 100만원 남아있으니까 내가 던질 테니까 얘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보실래요? 간다고요? 동신건설? 야! 나 주식 안 할래. 와, 지금 내 멘탈을 흔들게 해가지고 팔려고 한 거였죠? 아니, 동신건설 아까 그렇게 날아갈 것처럼 해가지고 잘 가는 것도, 동신건설 나 마이너스 거의 10몇 프로. 어떡해. 욕 한번 시원하게 하고 싶다, 동신건설. 근데 동신건설 개꼬라 박아라. 근데 여러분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왠지 아세요? 제가 선택했던 종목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는 증명이 됐잖아요. 오늘 제가 오, 현대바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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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분하게 마음을 가다듬고 주식 빠른을 누르고 안 팔림! 안 팔려! 안 팔려! <laughs> 어떡해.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 아, 팔렸다. 아, 10만원 벌었다. 아니, 내가 이거 꼭 매도할 때만 이게 안 되더라고요. 호가창. 잠시. 이것도 5일선과 21선이 만나는 자리에서 양봉이 딱 떠가지고 뚫어줬네. 121선까지. 아, 이거 아까 500만원어치 들어갈걸. 매매. 한빛 이거 지금 팔아야 되나? VI 걸리기 딱 직전까지만 갔다가 50만원만 팔자. VI 밑에서. 아씨, 내가 팔니까 더 잘 가네? 아, 상한가 갔으면 좋겠다. 100만원치 다시 샀는데. 그렇지! 빨간불 대성공 200만원 지금. 매도, 매도. 핸드폰으로 매도. 아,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아, 나 전량 다 팔았다고? 아, 이제 시작인데. 나 100만원만 팔았는데 왜 다 팔렸어? 아, 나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좀만 더. 아! 한빛소프트! 와, 상한가 간다. 얘 상한가 간다. 아, 나 오늘 진짜 안 되네. 나 오늘 왜 이렇게 안 돼요? 뭐라고요? 동방이 상한가 간다고요? 동방 20.95%가 갔습니까? 와, 동방, 아씨, 아까 나 0.7몇 프로에 저기 했네. 수익 실현 많이 했어요, 오늘. 보실래요?
오늘 매도 실현 손익 해가지고 세금을 52,324원이나 냈다고? 와, 이거 도둑놈들이네. 소고기 드셔야죠. 소고기 먹어야 돼가지고 함부로 이제 종목 매수 안 합니다. <laughs> 지키는 것도 투자예요, 여러분. 지켜야 돼. 오늘 번 거 지켜야 돼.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어요? 오성 첨단 소재 내가 파니까 간다고 했죠? 내가 팔았으니까 진입해보라고 했잖아요. 지금 10.54% 급등했잖아. 아, 나 주식 안 해. 아, 첨단 소재 0.57% 먹고 팔았어요. <laughs> 여지 없네. <laughs> 여러분, 뉴인텍 내가 팔았으니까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오늘 소고기값 벌어가지고 저희 오늘 성공했잖아요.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버셨고 오늘 만족합니다. 소고기값 벌어가지고. 하루에 16만원이면 일주일에 80만원, 한 달에 320이네요. 일단 여러분 차라리 이렇게 하겠다. 제가 공부 중이어가지고 이 비중을 많이 못 실으니까 5천만 원을 일단 빼놓고 5천으로 1억 만들기를 가는 거야. 5천으로 1억 만들기. 처음 1단계는 5천만 원 가지고 이제 주식을 한 5종목 이상 가지 않기로 해가지고 1억을 만들기를 가는 거지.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세요.